요 이제 구멍에 한개에다 놓는 거야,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냥 놓기만 하면 돼요. 그래, 놓기만 하면 어머, 할머니하고 또 다른 사람이 씹는 조가딱 씹잖아. 음, 같이 해라 잘 하고 있구나. 짜라라 우리 여즘로한 개만 하자 다대 데로 하자 괜찮음? 빨리 빨리 해주지 않겠니? 알 빨리 빨리 해주지 않겠니? 이것도 이 호실이 뭐뭐뭐 사람들 많아 엄마 내가 할게 가만히 놔 어? 그거 들어가 있어 어, 엄마는 아픈데도 제 손이 드레빠르다. 아, 뭐랑 섞이는? 쌀게랑 섞인 건가? Gathering raindrops is fun Picking them down one by one Winter is here and our cloud tree appears Full of droplets of rain Our bucket is blue, yours is red Our ladders reach over our heads Reach the very last drop. Swing our pails long the trails. We laugh so loud, we can't stop. l o w a d w e l i a t e n i t i t o n i n o r n a w e d o w n w e 집어안 털린 것 같은데 어 여기를 잘하는구나 가자 잘하는구나 잘하는 Green, will we ever get clean? Then the rain starts <laughs> to come, we dance so well. 하에왜다듬어 기도 슬슬 하고, 밥 부침개 해가지고, 맛있게 먹어. 비온 날에 또 부침개지, 피가 슬슬 와가지고. 맛있게 만드는 기결이 있으니까? 있죠. 솔직히 얇게. 야채 많이, 많이. 그럼 찢어줘요그 기술이지. 기름 띠까 어 아하. 그래, 해라. 취소해야 되겠다. 거기 나무에 집사람이있가 있구나. Jeg har det sett på dem ennå. 엄마, 이거 멸치만 넣어가지고 국물 낸거 아니지? 멸치하고, 음. 우리 집에 담, 담가는 젓갈이 야뻔 했다. 음. 그래, 우리 젓갈 국에 넣어도 맛있지. 음. 쪽파가 음. 식이 완전. 다 돼, 완는 식이다. 그, 아니, 근데 달다. 음. 음. 달다, 달다 음. 시가 다 돼. 아, 올해 2 0 2 0년 봄에, 봄. <laughs> 봄에. 우리 자라나, 자라나면서 먹었던 음식이 맛있구 그, 루시가 그, 래도야 그, 루시마. 그, 루이마 그, 그, 루은마 그, 루시마. 그, 루시마. 그, 루시마. 그, 루시마. 그, 루 아기다 봤나 이거?